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이번 시간은 어, 왕수인의 양명학에 대해서 어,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음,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는 어, 주의에 대해서 배웠죠, 그렇죠? 근데 주의 성리학은 여러분 지난 시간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죠, 그렇죠? 예, 오십 분에 달하는 그 강의 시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내용이 많고 복잡합니다. 실제 그 내용도 어, 우리가 배우고 있는 양은 굉장히 어, 적은 양이죠, 그렇죠? 그걸로 주의를 다 배웠다고 하긴 좀 힘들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주의 성리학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예, 너무 복잡합니다, 한마디로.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어, 선지후행, 따라서 어, 알지 못하면 행할 수가 없죠. 그래서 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배워야 된다는 어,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왕수인은 어, 원래 어, 당연히 성리학을 공부했죠. 명나라식의 사람인데 어, 원래는 어, 성리학을 공부했습니다. 당연히 모든 학문, 학문은 그때 성리학이었으니까 성리학을 공부하고 있는데 어, 배우면서 느끼게 된 거죠. 아, 이게 어, 너무 어렵다라는 생각을 받죠. 특히나 어, 격물치지를 어떻게 시행하기 위해서 실험, 실제 실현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예, 공부 잘하는 학생이에요, 왕수인은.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불구하고 어, 밤낮을 가리지 않고 탐구를 했는데 결국 몸에 병만 생기, 병만 생기고 어, 이치를 깨닫지 못했죠. 그래서 생각한 게 뭡니까? 아, 이치라는 것이 결국 이렇게 바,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다. 결국 이치는 마음 안에 있다. 그래서 이치는 마음밖에 없다. 마음이 곧 이치다. 여기서 이치는 리를 말하겠죠. 리는 마음밖에 없다. 마음이 곧 이치다. 이것이 심, 즉 리입니다. 왕수인은 이렇듯 어, 심즉리를 주장하게 되죠. 자, 이게 왕수인 사진입니다. 그렇죠? 어, 좀 시-, 이상한데요, 좀 모양이. <laughs> 어, 어디 에스에프 영화에 나올 만한 얼굴입니다. 자, 그래서 양, 왕수인 주장하는 맨 처음 내용, 양명학의 맨 처음 내용 뭐냐? 어, 심즉리라는 거죠. 심즉리다. 그래서 마음이 곧 리다. 어, 내 안에 천리가 갖춰져 있다. 굳이 밖에서 찾지 마라. 그래서 마음 밖에 이치가 없다를 심외무리라고 합니다. 심외무리. 그리고 마음 밖에 사물이 없다. 심외무물. 우리 격물치지의 뜻 보면 알겠지만 어, 이치라는 것이 결국 외부의 사물에 있단 말이죠.
그래서 외부의 사물에서 이치를 찾는다. 이치도 밖에, 사물이 밖에 있으니까, 사물이라는 것이 우리 마음 밖에 있으니까 당연히 이치라는 것도 어떻게, 아, 마음 밖에 있다, 이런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리도 그렇고 물도 그렇고 다 어디에 있다? 마음 안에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왕수인은 이런 주장을 하게 됩니다. 우리 마음 속에는 어떤 도덕의 어, 진정한 도덕성이 들어있다. 굳이 밖에서 살 필요 없이 우리 마음이 곧 이치니까 우리 마음이 곧 도덕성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양지를, 치양지를 주장합니다. 치양지. 어, 치양지에서 양지는 뭐냐? 양지라는 것은 어, 우리 이미 맹자할 때 배웠죠. 그렇죠? 그래서 어, 맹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맹자는 생각하지 않고도 않아도 아, 알고 아는, 알고 있는. 그래서 도덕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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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고민하지 않아도, 배우지 않아도 알고 있다는 거죠. 그 내용이 뭐다? 그렇죠. 어, 바로 어, 양지인 거죠. 양지. 화면이 계속 움직이죠. 네, 오늘따라 잘 안 맞네요. 자, 이러한 양지를 그럼 드러내는 것은 뭐라냐? 아, 치양지에서 양지를 잘 보존하고 잘 발휘하는 것을 치양지라 합니다. 그래서 양지를 사이는 사욕을 극복하는 것. 어, 주희와 왕수인은 특이하게 둘 다 우리의 본성은 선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죠. 우리의 마음은 원래 선한데 다만 사욕 때문에 가린다. 그래서 둘 다 특징이 뭡니까? 사욕을 극복해야 될 것으로 보는 거죠. 사욕은 사욕, 사사로운 욕망이죠. 사사로운 욕망은 극복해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우리 마음이 어, 양지, 도덕성이라면 굳이 배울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죠. 선지후행, 우리 밖에 있지만 어, 주희는 먼저 배워야지 안다고 생각했는데 우리는 배우지 않아도 알고 있죠. 따라서 우리는 바로 행위하면 되겠죠. 따라서 암과 행함은 어떤 선후의 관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바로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행합일, 암과 행함은 동시에 이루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선지후행을 반대한다. 그래서 지와 행은 구분할 수 없다는 입장이죠. 그래서 앎은 행함의 시작이요, 행함은 앎의 완성이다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럼 성리학과 왕명학 한번 비교해 볼까요? 어, 성리학의 경우에는 우리의 본성이 곧 이치다. 이걸 뭐라 합니까? 한자로 성즉리라 합니다. 반면 양명학은 우리의 마음이 곧 이치다. 심즉리. 예, 성즉리와 심즉리 큰 차이가 있죠. 우리 다시 떡을 그려볼까요? 사람이 떡이 되어버렸네. 이렇게 그리면 맞죠? 원래 주희가 볼 때는 육체에 반대되는 이 정신 전체를 뭐라 합니까? 심이고, 심 속에 들어있는 리는 성이죠. 성. 이 부분만 성, 리인 거죠.
하지만 양명학에서는 이 마음 전체가 다 리인 겁니다. 맞죠? 굳이 찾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죠. 맞죠? 특히 성의 중요한 점, 리란 성은 우리, 우리가 잘 알 수 없죠. 우리의 본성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맞죠? 본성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알, 알기 힘듭니다. 그래서 외부의 사물을 연구해야 되는데 어, 양명학이 보기엔 그럴 필요가 없죠. 우리의 마음 전체가 이미 선하기 때문에 그대로 행위만 하면 되겠죠. 그리고 경물의 성리학에서는 따라서 보이지 않는 리를 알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된다? 외부의 사물을 어, 연구해야 된다. 격물치지를 주장하죠. 반면 양명학은 심외무리, 심외무물, 외부의 사물이 없고 우리 안에 다 들어있다. 따라서 우리 마음을 잘 실현시키면 되겠죠. 우리의 참된 암, 참된 암을 양지라 하고 양지를 실현시키는 것을 뭐라 합니까? 그렇죠. 그것을 치양지라 합니다. 치양지. 양지를 드러내다, 실현시키다, 발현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다음 성리학은 당연히 그래서 먼저 알아야지 행할 수 있다. 선지후행의 관점인데 양명학은 아는 순간 바로 행할 수 있다. 그래서 아는 것이 곧 행하는 것이고 행하는 것이 곧 아는 것입니다. 굳이 이론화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굳이 이론화해서 배울 필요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게 지행합일의 입장이죠. 자, 이렇듯 어, 서로 성리학과 양명학은 이렇게 비교가 됩니다. 왜냐하면 양명학이 각각 하나씩 비판하면서 나온 거기 때문이겠죠. 자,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근데 우리가 좀 더 배워야 될 부분이 있는 것이 바로 이 격물치지입니다. 어, 격물치지와 치양지를 붙여놨는데 실제로는 어, 이 격물치지에 대한 해석 차이가 있거든요. 예, 주희와 왕명, 어, 주희와 어, 우리의 어, 양명학자인 왕수인은 어, 격물치지를 다르게 해석해요. 왕수인입니다. 왕수인은 격물치지를 해석하는데 차이가 있다. 해석이 달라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달라요. 자, 그럼 먼저 대학의 내용 한번 알아볼까요? 어, 우리가 아까 배운 격물치지라는 말은 어, 대학에 들어있는 말입니다. 대학에 들어가 있는 말이에요. 어떻게 해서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 대학이라는 책은 어, 예기라는 책의 한 편이었는데 이것을 주희가 떼어내서 어, 격물이라는 말을 집어넣어서 문구를 보완하여 주석을 단 것이랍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부분이 이렇게 지워져 있었던 거죠. 왜 책이 오래되면은 글자가 지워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옛날 책들 몇백 년씩 됐으니까 이 부분이 지워져서 원래는 비어 있는 거였어요. 근데 주희가 이 부분에 말을 집어넣은 거죠. 뭐라고? 사물을 격해야 한다 라고 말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문구를 보완하고 이것을 다 해석한 것이 뭡니까? 주석. 해석이죠, 해석. 해설을 단 것이 뭐다? 아, 그렇죠. 그것이 대학장구입니다. 알겠죠? 네.
이후에 이제 왕수인도 어, 송나라 시기 주희라면은 명나라 시기 왕수인도 대학에 대한 해석서를 냅니다. 그렇죠? 한데 당연히 아까 봤던 격물치지의 해석을 어떻게 다르게 했다는 거죠. 격물치지, 이 격물치지의 의미를 어, 다시 했다는 거죠. 그래서 주희를 비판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대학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겠죠. 대학이 어떤 거길래 격물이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가? 네, 궁금하죠? 궁금하죠? 궁금하면 오백 원이 아니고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대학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총 삼강령 팔 점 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강령 팔 점 오, 아, 그게 뭘까요? 먼저 삼강령. 삼강령이라는 것은 어, 대학. 여기서 대학은 늘 말하지만 어, university가 아니라 예, 칼리지도 아니라 아주 큰 공부입니다. 큰 공부. 어, 당연히 큰 공부라는 것은 유학을 말하는 거고, 실제 유학의 내용은 대부분 다 알듯이 어, 도덕에 대한 내용이죠. 그에 대한 도덕학이죠. 그렇죠? 혹은 윤리입니다. 도덕윤리, 유학, 도덕윤리를 다루고 있는 유학을 배우는 이유가 뭐냐? 그 목적에 대해서 배우는 거죠. 그래서 원래 어, 여러분 그 옛날 서당에도 어, 배우는 책, 책 배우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자문, 그렇죠? 이런 거 배우고 난 다음에 뭘 배우냐면은 소학을 배운다. 소학. 조그만 학문이죠. 그 다음에 배우는 학문이 이제 큰 학문이죠. 대학인데, 대학의 처음 시작이 대학이란 이 책입니다. 그 다음엔 어, 논어, 우리 알죠 있죠? 누구의 책입니까? 아니, 공자의 말을 담아놓은 책이죠. 그 다음에 맹자, 마지막에 어, 중용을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고등학교 교육과정은 이렇습니다. 어, 대한, 그 옛날 조선시대 중고등학생들은 이 책을 배웠어요. 여러분들 실제 그럼 이 책을 배워야 되는 거죠. 지금 맞죠? 지금 여러분들 이걸 배우는데 이거 대신 뭘 배우고 있습니까? 맞죠? 지금 여러분 저와 함께 윤리사상을 배우고 있네요. 맞죠? <laughs> 솔직히 윤리를 배우고 있는 자체가 이걸 배우고 있는 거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조선시대 교육과정과 거의 동일한 걸 배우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 기쁘게 하시죠. 자, 대학 이런 큰 공부를 한 세 가지 목적이 뭐냐? 세 가지 목적은 첫째, 명명덕하는 겁니다. 그래서 밝은 덕을 밝히는 것이고, 둘째는 신민, 어, 친민이라고 하죠. 친민이라고 하기도 하고, 친민은 어, 왕양명 이렇게 해서 가지고 있죠. 글자를 다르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친민, 친민 이렇게 백성을 새롭게 하는 일이다. 볼 수 있겠고, 지어지선 지극한 선에 이르는 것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이 이 세가 어, 세 가지 목적이죠. 대학 공부, 큰 공부의 세 가지 목적.
그럼 팔 점 오는 뭔가요? 팔 점 오라는 것은 어, 아까 말했던 이러한 어, 도덕, 도덕의 실천 순서라고 볼 수 있겠죠. 도덕의 실천 순서. 어, 그런 내용 볼까요? 맨 처음 우리는 격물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뭐냐면은 어, 주희가 보완한 부분이에요. 예, 원, 원문 원래는 보전이란 말을 쓰죠. 내용을 채워넣은 겁니다. 원래는 이렇게 비어 있었어요. 지워진 겁니다. 하지만 주희는 여기다가 어, 격물이란 말을 적었죠. 그래서 이 의미는 어, 주희가 해석할 땐 사물을 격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엔 어, 지식에 도달하죠. 치지한 다음에 지식을 갖고 그 다음 뭘 해야 됩니까? 성의, 그래서 의지를 어, 세워야겠죠. 그 다음에는 정심, 마음을 바르게 하고, 그 다음 수신, 나를 수양하고, 신자는 육체라기보다는 나를 나, 나 자신을 수양하고, 나 자신을 수양한 다음에 제가 가정을 가지런히 하고, 치국, 나라를 다스리고, 결국엔 무엇을? 어, 평천하, 세계, 세계, 전 세계를 평화롭게 한다. 세계 평화를 이룩한다라는 뜻입니다. 어, 보면 알겠지만 점차 확장되어 가지고, 그렇죠. 점차 넓은 범위로 이렇게 확장되어 간다. 지적인 능력, 나중에 마음 전체로 나아가죠. 그렇죠? 처음에는 지적, 지식만 있었는데, 그 다음에 마음, 정신 전체, 그 다음에 나 전체, 그 다음에는 가정, 그 다음에는 국가, 그 다음에 세계, 이렇게 쭉쭉 넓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어, 앞부분 여기까지가 어, 우리 그 공자로 친다면 수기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나머지 부분 세 부분은 안인에 해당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편안하게 하고 다른 백성을 다스리기 전엔 뭘, 뭘 먼저 해야 된다? 그렇죠. 수기 먼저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나 자신을 수양하는 것을 먼저 해야 된다는 것이 수기죠. 따라서 수기 아닌, 수기이 아닌, 수기한 이후에 안인해라 라는 내용을 잘 표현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반드시 유학을 배우는 중학생 수준의 학생들은 반드시 꼭 익혀야 되는 책입니다. 자, 이런 중요한 책인데 중요한 건 여기서 주희와 왕양명의 해석이 다르다는 거죠. 그렇죠? 비교해 보도록 하죠. 특히나 대학, 격물치지 부분이 많이 다릅니다. 어, 먼저 주희는 격을 뭘로 봅니까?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 어, 연구하다 혹은 탐구하다로 알고 있죠. 그리고 물은 사물을 뜻하고, 그래서 치지는 지식에 도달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물을 연구해서 나의 외부에 있는 외부의 사물들을 보고 연구를 해서 아, 이치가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는 거죠. 반면 왕수인은 격을 바로잡는 모습으로 보고 있습니다. 바로잡다. 둘째, 마음, 물은 뭐다? 내 마음. 물이 다른 것이 아니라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마음이고, 혹은 일, 사, 이 사자는 이 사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 뜻하면 사건 혹은 행위 이런 게 되겠죠. 다음 치지는 그냥 치지가 아니라 치양지, 우리의 선, 어, 선천적인 도덕적인 지식을 어떻게 실현시키는 것이다 라고 봅니다.
야, 알다시피 여러분들 왕수인은 심즉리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격물은 공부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내 마음만 바로잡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공부를 할 것이 아니라, 도덕을 행하기 위해서는 공부를 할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삐뚤어진 내 마음을 바로잡는, 잡아서 어떻게 내, 나에게 있는 선천적인 도덕적 능력인 양지를 드러내는 일이죠. 그래서 치양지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말을 풀이해 본다면 주희의 경우는 사물에 이르러 지식을 극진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왕수인은 마음을 바르게 하여 치양지, 선천적인 도덕적 능력을 드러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학 격물치지에 대해서는 주희와 왕수인이 비교돼요. 특히나 왕수인은 이걸 통해서 어떻게 주희를 비판하는, 비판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왕수인, 어, 주희와 그냥 바로 비교해 보면 되겠습니다. 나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 주희가 성즉리라면은 왕수인은 뭡니까? 심즉리죠. 그렇죠? 어, 어, 죄송합니다. 심즉리가 돼야 되는데 심학이라 졌네요. 어, 양명학을 다른 말로 심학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아, 당연히 심즉리를 주장하기 때문이죠. 심즉리다. 주희가 격물 취지한다면은 왕수인은 맞죠? 치양지해야겠죠. 아까 말했듯이 결국 격물치지 해석, 왕수인은 치양지인 겁니다. 그렇죠? 똑같은 격물치지지만 해석이 치양지인 겁니다. 그러면 주희는 선지후행의 관점이라면은 왕수인은 지행합일로 볼 수 있겠죠. 자, 우리는 이렇게 주희, 왕수인을 배워봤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어, 갑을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비교해 봅시다. 갑, 천하의 사물을 궁구하면, 사물을 궁구하다. 격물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반드시 그렇게 된 까닭과 당연히 그렇게 된 하는 법칙이 있다. 이것을 일컬어 뭐라 한다? 아리라 한다. 어, 하지만 이거를 좀 깊이 알아보면 소이연이라고 어, 소당연이라 합니다. 소이연은 사물의 어떤 물리적 이치고, 소당연은 도덕적인 음, 당위성입니다. 아, 이런 건 당연히 고등학교 수준에선 묻지 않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격물, 격물치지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뭡니까? 격물치지가 되겠죠. 전체적으로. 따라서 누굽니까? 그렇죠? 주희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음은 공하고 신령스러우니 우매하지 않고 모든 일을 갖추어 만사가 출현한다. 마음밖에 이가 없고 마음밖에 사물이 없다. 심외 무리, 심외무물이죠. 심외 뭐 뭐 뭐 뭐 뭐. 예, 따라서 이것은 아, 왕수인의 심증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아, 을은 왕수인 되겠죠. 저는 항상 아, 대머리점 갖고 왕서빵 이 노래가 생각나요. 왕수인 볼 때마다 왠지 대머리일 것 같은데 대머리 아니었죠, 그렇죠? 자, 그래서 갑 주희는 성은 곧 천리다. 성, 즉 리란 표현이죠, 그렇죠? 맞습니까? 예, 맞죠, 그렇죠? 옳지 않은 거니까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것은 문제를 잘 읽어보세요. 갑 자기 자신을 포함한 참 세계의 참모습에 대해 밝게 알아야 된다. 맞죠? 이것은 세계의 참모습에 대해서 밝게 알아야 된다. 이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격물치지의 의, 의미, 어, 목적이죠. 그렇죠? 격물치지한 이유가 나를 포함한 세계의 참모습에 대해 밝게 알기 위한 거죠. 삼 번 을 마음속에 양지를 발휘하면 누구나 지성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 당연한 거죠. 그렇죠? 누구나 양지 갖고 있다. 발휘한다. 양지를 발휘한다. 이걸 세 글자로 하면 그렇죠? 치양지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을 사 번 을 도덕적인 안과 실천에서 선지후행. 을은 뭡니까? 그렇죠? 지행합일이 돼야겠죠. 그래서 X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 사 번이 되겠죠. 오 번 갑을 성인이 되기 위해서는 천리를 지키고 인욕을 없애야 된다. 둘 다 뭘 말합니까? 천리, 리를 말하고 있죠. 다만 그 리가 어디에 있냐가 차이가 있는 거죠. 맞죠? 한 사람은 성에 있는 거고 한 사람은 심에 있죠. 그러한 리를 아무튼 지키고 인욕 맞지만 혹은 사욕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사욕. 사욕은 어떻게 해야 된다? 극복해야 된다. 없애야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공통적인 관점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오늘도 어, 재밌게 잘 배워봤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는 조선시대 성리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